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리뷰해드릴 차량은 십사 년식 약 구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쌍용의 뉴 코란도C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하부부터 엔진 미션 상태까지 정확하게 점검해드릴 테니까 뉴 코란도C를 구입 예정이신 고객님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고 기분 좋은 구매까지 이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차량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을 확인하겠습니다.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이 차량 트렁크 단순기어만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하부부터 점검해 보겠습니다. 하부로 이동하실게요. 네, 하부 뒤쪽부터 보시겠습니다. 지금 엔드 소음기가 보이실 거예요. 겉면에 먼지만 묻어있는 상태고요. 상태가 굉장히 양호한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현관 장치 쪽도 보시면 multi-link 부분이 굉장히 양호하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원래 쌍용차의 고질병이 하부 부식이 굉장히 잘 되는 고질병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지금 부식 없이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리어 활대링크 부식 상태도 지금 균열이나 찢어짐이 없고요. 이런 multi-link 부분에 한쪽에 치우침이 없이 지금 잡소리 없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중요한 뒷타이어 tread를 먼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신차급 타이어는 약 팔 밀리미터 정도의 수치가 나옵니다. 이 차량 지금 칠 점 오오 밀리미터 나왔네요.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tread가 남은 차량이고요. 좌우측 편마모가 없는 상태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반대쪽도 동일한 상태로 해당 차량 alignment 상태까지 양호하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 안쪽 보시면 지금 실 패널 쪽에 부식이 하나도 없어요. 굉장히 깨끗한 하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 차량 동력저항 쪽에 미세 누유가 하나가 체크가 되어 있는데요. 이쪽 웜기어 쪽을 보시, 보시면 약간의 아코디언 같이 생긴 부분에 묻어있는 정도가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그 부분 때문에 미세 누유가 체크가 되었고요. 지금 누유가 진행된 상태는 아니라서 당장 수리를 하실 필요는 전혀 없으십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해당 차량 누유 상태 점검해 드릴게요. 네, 지금 안쪽에 보시는 부분이 엔진 오일팬 쪽이에요. 지금 사이사이 보시면 누유가 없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까지 깨끗합니다. 네, 윗부분까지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미션 쪽도 보세요.
굉장히 깨끗하죠? 해당 차량 컨디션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어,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이 등, 등속 조인트예요. 조수석 쪽이고요. 안에 윤활제인 구리수가 누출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튼튼한 상태로 유지 중이고 방향성을 좌우하는 tie rod end bushing 상태도 양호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lower arm 볼 조인트도 전혀 찢어짐이 없이 잘 유지하고 있네요. 운전석 쪽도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마찬가지로 등속 조인트 부트 손상 없고 tie rod end 좋습니다. 활대 링크 그리고 lower arm 볼 조인트 아주 튼튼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타이어 tread도 점검해 드리도록 할게요. 앞타이어 tread는 네, 칠 점 일팔 밀리미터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구십 퍼센트 이상의 tread가 남았고요. 정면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가 없는 상태, 조수석 쪽도 동일한 상태로 해당 차량 타이어의 별도의 교체나 점검이 필요 없으신 차량입니다. 하부 컨디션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차량 내려서 엔진룸 점검도 이어가도록 할게요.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다음 순서입니다. 해당 차량 엔진룸 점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차량 인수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시라고 각종 오일류들을 체크를 해드릴게요. 지금 엔진오일부터 먼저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기준이 엔진오일 상태가 양호하다라고 판단이 되는데 이 차량은 지금 일 점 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아쉽게도 인수를 하시면 엔진오일은 바로 교체를 하시고 주행하시기를 권장해 드릴게요. 엔진 관리 상태를 한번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먼지는 좀 쌓여있는 상태지만 인젝터 쪽이 깨끗합니다. common rail도 아주 좋고요. 경유 누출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 어, 굉장히 우수한 차량인 걸 확인하였습니다. 차량 다음은 냉각수 봐드릴게요. 냉각수도 적정량 잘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 휠 오일도 충분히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레이크 오일도 봐드릴게요. 네, 브레이크 오일도 아주 적정량이 잘 들어가 있네요. 고객님 이 차량 기-, 어, 인수하시면 엔진오일만 점검하시고 주행하시면 되십니다. 실내로 이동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엔진과 미션 상태도 점검해 드릴게요. 네, 실내로 이동을 했습니다. 해당 차량 스캐너 시연에 앞서서 계기판의 실주행거리를 먼저 확인하실게요. 구만 칠천육백팔십오 킬로미터 확인하셨고요. 주유 경고등 이외에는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엔진부터 체크해 드릴게요. 엔진 트러블 코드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장 코드 없는 거 확인하셨고요. 라이브 데이터를 통해서 이 차량에 부조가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지금 체감상으로도 떨림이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지만 그래프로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칠백육십팔로 미동도 없습니다. 일지, 일정한 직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것은 엔진의 idling 상태가 굉장히 양호하다는 뜻을 의미하고 부조가 없다는 것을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션 체크해 드릴게요.
미션 트러블 코드 보시면 고장 코드 없는 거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엔진과 미션 상태 우수한 거 판명이 되었고요. 다음은 중요 옵션 체크 이어가도록 할게요. 이 차량 썬루프 있는 차량입니다. 네, 시원하게 개방이 잘 되고 있고요. 네, 위쪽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있고 후방 카메라 깨끗한 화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버튼 시동입니다. 그리고 브이디씨 있고요. 오토 에어컨과 일 열의 열선 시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작동 잘 되고 어, 전반적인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쾌적한데요. 지금 공조기 쪽이나 대시보드 쪽에 손상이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관리가 잘 된 모습이고 가죽 시트도 보시면 생활주름 하나 없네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앞쪽 보시면 코일 매트도 예쁘게 깔아 놓으셨어요. 그리고 이 차량 키도 두 개가 보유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하차를 해서 전체적인 상태를 카메라에 다시 담아 드릴게요.
On we'll go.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네, 마지막 순서입니다. 해당 차량 외관 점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본네트 쪽 보시면 어, 스톤 칩이나 리터치된 부분이 하나 없습니다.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범퍼 쪽에도 눈에 띄는 데미지는 전혀 없습니다. 앞쪽 휠 깨끗하고요. 도어 쪽에 여기 살짝에 보시면 리터치 된 부분 확인하실 수 있고 어, 리터치 잘 되어 있습니다. 크게 티는 나지 않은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 휠에는 약간의 휠 기스 정도는 발견이 되고 있네요. 네, 후면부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범퍼에도 눈에 띄는 이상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아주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운전석 쪽 체크할게요. 도어 쪽 문콕이나 손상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 휠은 아주 양호한 편으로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뉴 코란도씨를 정확하게 점검해봤습니다. 쌍용차의 고질병인 하부 부식도 없는 차량이고 실내 컨디션, 외관 컨디션까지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구입이나 문의사항 있으신 고객님은 영상 마지막에 환불 약관 참고하시고 아래 보이시는 실차주 번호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응대드리고 안전하게 배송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